안녕하세요. HYVID STUDIO 유한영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는 시루이의 24mm anamorphic 렌즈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일반 구형 렌즈들과 다르게 anamorphic 렌즈들만의 특징들로 인해서 다양한 이미지 특성이 영상에 반영이 되죠. 수평 압축 비율 때문에 같은 화각대라 하더라도 양옆으로 훨씬 더 넓은 이미지를 보여줘서 시원시원한 느낌도 들고 비선형적인 왜곡의 특성들도 나타나기도 하고요. 더불어서 anamorphic 렌즈들만의 이제 세로로 길쭉한 그런 보케나 아니면 가로로 이제 길게 늘어지는 플레어 등등을 볼 수가 있죠. 이런 특성들 때문인지 평소 일반 렌즈로 촬영할 때랑은 느낌도 좀 묘하게 다르고 낯설다 보니까 약간 현실에서 약간 멀어지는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시루이로부터 해당 렌즈 제공받아서 한 달 정도 사용해 봤는데 제품의 특징이나 이미지 특징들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렌즈들, 보통 이제 spherical 렌즈라고 부르죠. 이제 구형 렌즈들인데, 이런 렌즈들은 동그란 형태를 갖는 여러 장의 이제 렌즈 element로 구성이 돼 있고, anamorphic 렌즈들은 이런 구 형태의 렌즈들로 구성된 렌즈에 추가적으로 이제 실린더 형태의 렌즈 element를 더한 형태고요. 이제 이를 통해서 이제 이미지 압축해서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압축되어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후보정에서 이제 squeeze 된 거를 이제 de-squeeze 해줘야 되고요. 수평 압축 비율에 따라서, 그러니까 squeeze factor에 따라서 1.33배냐 1.6배냐 1.8배냐 등등 다양한 압축비의 종류가 있고요. 넓은 화면비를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가로로 넓은 피사체를 주로 촬영했고요. 해당 제품 라인이 총 24mm, 35mm, 50mm 그리고 75mm 이렇게 네 가지 화각대가 존재를 하고요. 제가 받은 건 24mm입니다. 렌즈 무게는 대략 한 800g 정도인데 렌즈 전체가 메탈 소재인지라 꽤 묵직한 편이에요. 네, 빌드 퀄리티도 꽤 높아 보이고요. 포커스와 조리개 돌리는 느낌은 꽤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조리개는 D-click 형식이라서 이제 걸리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이제 돌아가고요. 일반 포토 렌즈들하고는 다르게 하드 스탑 렌즈예요. 그래서 이제 포커스 돌릴 때 탁탁 걸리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로테이션 앵글이 대략 한 190 정도 되고요. 조리개는 2.8에서 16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압축률이 있는데 해당 시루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1.33배 압축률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렌즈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렌즈의 최소 초점거리는 대략 한 60cm 정도 되고요. 뭐 당연히 브이로그 하시거나 이러긴 힘들겠죠. 네. 이미지가 전반적으로 꽤 샤프한 편이에요. 네, 조리개를 최대 개방해도 꽤 샤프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중앙부 부분이 두드러지게 이제 샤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리뷰했던 시루이 나이트워커하고 비교해서 훨씬 더 이미지 품질도 좋고, 네, 전반적으로 해상력도 굉장히 좋은 렌즈입니다. 네, 양 끝으로 갈수록 약간 색수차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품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리개를 조금씩 조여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는 2.8이고요.
네, 이번에는 F4 그리고 이번에는 F5.6 이렇게 촬영했는데 보시다시피 조일수록 해상력이 조금 더 좋아지긴 하지만 최대 개방에서도 꽤 품질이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렌즈의 경우에 이제 보케 형태가 동그란 모양을 띠게 됩니다. 네, 조리개 날이 많으면 이제 원형에 가까운 보케가 이제 만들어지고요. 이제 이에 반해서 anamorphic 렌즈들은 압축하는 특성 때문에 타원형의 보케가 만들어집니다. 아쉽게도 이제 압축률이 뭐 1.33배 정도라서 이제 보케가 엄청 길쭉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그래도 예쁜 이제 타원형의 이제 보케를 잘 만들어 주고요. 또 anamorphic 렌즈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렌즈 플레어죠. 이제 화면을 좀 가로지르는 이제 파란색 그런 flare로 인해서 이제 영화 같은 느낌도 주고요. 이런 렌즈 flare는 직접적으로 이제 빛이 좀 강하게 들어올 때 발생을 해요. 이제 모든 빛에서 다 반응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렌즈에 바로 다이렉트로 촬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화의 한 장면이에요. 이제 위아래가 좀 많이 굽어 있죠. 왜곡이 미친 듯하게 잡혀 있는 것보다는 저는 왜곡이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예쁘게 <laughs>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해당 시루이 아나모픽 24mm도 이제 광각 렌즈이기 때문에 왜곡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소니 렌즈들이 굉장히 정말 좋거든요. 소니 뭐 저도 GM 렌즈들 몇 개 있지만 사용할 때 보면 전교 1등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제 너무 완벽해서 너무 기계적인 느낌? 이제 그런 거보다는 이제 빈티지 렌즈들의 그런 왜곡된 룩들, 그런 렌즈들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Anamorphic 렌즈들은 일반적인 렌즈들과 다른 좀 포커스 브리딩을 보여줘요. 보통 rack focus 같은 거 할 때 초점 조절하면 화각이 바뀌잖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anamorphic 렌즈들은 포커스 racking 할 때 버티컬 축이 이제 압축되거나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무줄처럼 위아래로 쭉쭉쭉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네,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Crop body용 렌즈이기 때문에 full body용으로 사용하시려면 아마 다른 종류의 이제 시리즈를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혹시 샘플 테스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다운로드 링크에 몇 개 남겨둘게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